한번 보겠습니다. R이 사 옴이고 오메가 L이 삼 옴이네요. 직렬 회로라 그랬어요. 회로에다가 다음과 같은 비정현파 전압, 비정현파 전압, 이게 전압이죠. 여기하고 두 개가 있네요. 전압을 인가할 때 이 회로에 소비되는 전류가 이제 아니고 전력을 구하라 그랬죠. 그러면 전력은 어떻게 구해야 되겠어? P는 I 제곱 R로 구한다 그랬죠. 어, 이거 우리가 했던 거죠. I 제곱 R. 그래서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먼저 우리가 전체 임피던스를 보면은 사 플러스 제이 삼인 걸 알 수 있죠. 여기서 오죠. 이렇게 되는 거죠. 이걸 가지고 우리는 이제 요 안에다 대접, 대입을 합니다. 일단 여기는 보니까 사가 나와 있고 요 사를 R 값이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죠. 그럼 이제 I를 구해야 되는데 I가 이쪽에 어, 기본파에다가 삼고조파 두 개의 I를 구해야 되죠. I를 구해야 되는데, 자, I를 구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아이 원이라 그랬습니다. 이걸 아이 원, 아이 투라 그러면 아이 원을 어떻게 구해야 되겠어요? 아이 원은 자, 쭉 임피던스 분의 전압이니까 아이 원은 임피던스가 얼마죠? 사, 실효값을 구하니까 사의 제곱 플러스 삼의 제곱분의 백 나누기 요거 요거 요거를 루트 이로 나눠야죠. 요걸 루트 이로 나눠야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루트 이로 나누기 루트 이 하면 백이 되죠. 백. 자, 요거고 아이 투는 어떻게 될까요? 아이 투는 여기 있는 거죠. 여기 있는 건데 쫙 하면 위에가 역시 이백이 되겠죠. 루트 이로 나누면 나누기 루트 이 하면 여기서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에가 임피던스가 와야 되는데 루트 여기 조심해야죠. 삼고조파죠. 자, 실수부는 그냥 가고 허수부가 어떻게 되냐면요. 허수부가 어떻게 되냐면 여기 요게 요거 요거요. 오메가 L이죠. 삼고조파일 때는 어떻게 하죠? 이게 오메가 L인데 삼 옴이잖아요. 삼고조파일 때는 N 차수를 여기다 곱하죠. 그러니까 여기다 삼 옴이니까 이게 오메가 L이 삼 옴이니까 오메가 L이 요게 삼 옴이잖아요. 그럼 역시 N을 여기다 넣어야죠. 삼고조파니까 이 자리에 뭐가 들어가는 거예요? 삼이 들어가죠. 그러니까 삼, 삼은 구 옴이 되겠죠. 허수부가 구 옴이 된다고요. 그래서 삼고조파일 때 구 옴이 되기 때문에 구의 제곱이 되겠죠. 이걸 계산해야 됩니다.
그러면 요걸 위에 걸 계산하면 얼마가 나오냐면 요거 오 나오죠? 아래. 그죠? 사 제곱, 삼 제곱. 요거 루트 하면 오분의 백이니까 오, 일, 오, 이십. 그러니까 이십이 나오네요. 얼마 나온다고요? 이십 암페어가 나오네요. 아래 거를 계산하면 어떻게 나오냐면요. 제가 한번 계산기 한번 눌러볼게요. 자, 계산기 위에가 이백 나누기 이백 나누기 루트의 사의 제곱 플러스 구의 제곱 얼마나 할까? 이십 점 삼공육구, 이십 점 삼공육구 이렇게 나오네요. 자, 그럼 아이원하고 아이투를 구했습니다. 아이원하고 아이투를 구했어요. 여기에 아이원, 아이투를 구한 거예요. 그러면 아이원, 아이투를 더해야죠. 그냥 더하면 안 되죠. 그래서 어, 실효값을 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 이십 암페어가 여기 들어가고요. 이십 암페어의 제곱 플러스 이십 점 삼공육구의 제곱 하면 요게 답이 되겠죠. 이쪽으로. 그러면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루트에 이십의 제곱, 제곱이 어디 갔나? 이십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이십 점 삼공육구의 제곱. 자, 이렇게 하면 얼마 나올 거예요? 어? 에러가 나네? 어떻게 된 거지? 다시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루트의 이십의 제곱 플러스 이십 점 삼이라고 찍어보겠습니다. 이십 점 삼의 제곱. 어, 이렇게 이십팔 점 사구칠일 나오네요. 얼마 나온다고요? 그러면 이십팔 점 사구칠, 그러니까 이십팔 점 사구 정도 약 이렇게 나옵니다. 이십팔 점 사구. 어, 자, 요게 답이 되겠네요. 그죠? 이렇게 하면 잘 되겠습니다. 하는 방법을 좀 잘 기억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맨 마지막에 여기 이렇게 실효값을 구해야 되니까 루트를 다시 붙인다는 것도 좀 기억을 하시고요. 수고하셨습니다.